저번 주보다는 오늘 출근길이 좀 막힙니다. 다시 휴가 갔다 와서 일상으로 복귀했나 봅니다. 구독자 천 명도 안 되는 유튜버의 일상을 같이 하고자 합니다. 오늘 얘기는, 오늘은 무슨 얘기 할까 하다가 제가 생각나는 얘기가 하나 있어서, 저는 캐틀벨로 수업을 많이 하잖아요. 어, 근데 생각해보면 모든 분들이 캐틀벨을, 모든 분들께 캐틀벨이 안 맞을 수 있어요. 예. 그렇죠? 예를 들어서 get up을 하려면 캐틀벨 그 무게가 이 손등을, 손목 등을 강하게 눌러야 되는데, 아, 그게 불편한 분이 있단 말이죠. 심지어 팔 킬로그램는 남성분들에게 그렇게 무거운 무게는 아닌데, 그 팔 킬로그램의 무게감이 손목 등에 올라가면 못 견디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경우, 어, 또 어떤 분은 캐틀벨 스윙이라든지 데드리프트, 특히 스윙 같은 거 할 때, 어, 고관절을 이렇게 몸통을 구부리는 동작에 대해서 좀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이거를 전문 용어로 flexion intolerance, 즉 굴곡을 견디지 못하는, 어, 굴곡 움직임에 좀 불편함을 느끼신 분들이 계시고, 계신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반대로 extension intolerance, 우리나라 말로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몸을 제끼는 동작에 불편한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몸을 구부릴 때 불편하신 분들은 디스크가 있거나 아니면 허리 뒤쪽에 이렇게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럴 수 있겠죠. 또 몸을 제낄 때 아프시는 분, 신전할 때 아프신 분들은 뭐 뭐가 있을까요? 음, facet joint syndrome이라든지 뭐 스판디, 척추 분리증 뭐 이런 분들이 몸을 제낄 때 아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캐틀벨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이유로 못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캐틀벨만 계속 강요하면 안 돼요. 제가 아무리 캐틀벨 전문가라 해도 그런 거는 강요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캐틀벨을 가르치다 보면 어떤, 저도 예전에 같은 실수를 했었는데, 어, 케틀벨을 하다 보면 그 뭐랄까요, 뭐랄까 스윙을, 스윙이 좀 어렵잖아요. 처음 배울 때. 그렇죠? 어, 스윙 배울 때 너무 어렵단 말이죠. 그 몸을 피는 동작도 어렵고 케틀벨이 너무 빨리, 어, 힙이 접혀서 케틀벨이 무릎 밑으로 내려가거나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단 말이죠. 근데 그거를 <laughs> 제가 그러면 안 되는데 초창기에 너무 열정이 예, 많다 보니까 그 한 시간 내에 이 스윙을 완벽하게 만들어야겠다는 그런 저만의 그 강박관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책임감? 음. 그래서 될 때까지 시킨 적이 있어요. 근데 한 분이 그 운동 능력이 되게 안 좋았던 분이 있거든요. 어, 되게 그분께 너무 죄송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너무 죄송한데 뭐 사이는 좋아요 지금도. 어, 네, 너무 저의 열정을 이제 이해하신, 해 주신 거죠. 그래서 진짜 한 시간 동안 스윙만 엄청 시켰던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정말 내가 너무 아마추어적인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이제 케틀벨 한번 배우시고 나서 누군가를 가르치실 때 아마 느끼실 거예요. 배울 때도 힘들지만, 아, 가르칠 때 너무 어려워. 그쵸? 음, 저도 공감합니다. 그럴 경우는 제 생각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그러니까 한 시간 동안에 이분이 저한테 수업료를 내고 운동하러 오셨잖아요. 어, 근데 그걸 한 시간 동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어차피 케틀벨 말고도 할 게 되게 많잖아요, 운동이. 어, 저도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 오늘 스윙을 가르쳐 주겠다. 그러면 물론 스윙에 대한 데, 뭐 progression이 있겠죠. 뭐 플랭크하고 데드리프트하고 힙 힌지 패턴 만들고 뭐 이런 거 있겠죠. 어, 그런 거 하고 나서 스윙을 어느 정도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약간 기술 연습하는 차원에서 알려주세요. 어, 매일매일, 매 오실 때마다, 어, 스윙을 기술 연습을 오 분, 십 분 정도만, 그리고 나머지는 다른 운동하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스윙 동작이 좋아질 거거든요. 어, 그때면 그 스윙으로 어떤 컨디셔닝 같은 거, 어, 그런 워크아웃을 좀 하시고요. 그러면 스윙 기술 연습했을 때 다른 연습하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저번 시간에 한 달 동안 양손 스윙을 열심히 했어. 근데 어느 이제 한 달 정도 되니까 양손 스윙이 어느 정도 감이 왔어요. 어, 그러면 양손 스윙 기술 테, 기술 시간은 끝나고 걔는 이제 그 양손 스윙으로 이제 워크아웃을 하겠죠. 뭐 십 분, 이십 분짜리.
그리고 한 팔 스윙은 기술 연습하는 겁니다. 몇 분 동안? 짧게 오 분, 십 분 동안. 그렇죠. 기술 연습. 그러면 이분이 힘들어하지 않고 새로운 동작을 배울 때 멘탈적으로 혹은 육체적으로 피로감을 안 느끼면서 새로운 기술을 배우게 되겠죠. 그렇게 하다가 또 이제 양손 스윙을 통해서 심폐지구력, 체력이 좋아졌고, 한팔 스윙이 한 달 정도 되거나 몇 주 되면 한팔 스윙이 좋아진단 말이죠. 그럼 양손 스윙 대신에 한손 스윙으로 또 컨디셔닝 운동을 해주고, 이제 기술 연습은 한손 스윙 말고 이제는 한팔 클린, 한팔 클린 되면 프레스, 스쿼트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이제 기술 태-, 기술을 만들어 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양손 스윙, 한팔 스윙, 그리고 또 클린, 프레스, 스쿼트 이런 식으로 회원분이 피로감을 덜 느끼면서 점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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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차적으로 이제 케틀벨에 대한 이제 관심도도 더 생기지 않으실까 싶-, 싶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 많이 실수했던 것 같아요. 어, 많이 실수했던 것 같아요. 어, 덕분에 다행히 그 기간 동안에 크게 뭐 다치시거나 이러신 분은 없으신데, 근데 저도 최대한 노력을 해요. 신경 써서 한 분 한 분. 하, 근데 케틀벨 특성상 아무래도 중량을 쓰면서 이제 토크를 만드는 동작을 하기 때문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허리가 스윙 배우다가 약간씩 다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저의 목적 중에 하나는 일 년 내내 허리 아픈 혹은 다친 분이 없이 POWERZONE에서 걸어 나가시는, 그리고 일상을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시는, 어, 그게 저의 목표인데, 이제 아직까지 꼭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그렇게 오시더라고요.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부분입니다. 오늘 라이브 영상은 이 정도로. 오늘 제가 운전하고 있어서 참가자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 저 운전할 때 저분들 조심하셔야 되는데. 아, 요즘에 운전할 때 가끔 느끼는데, 아, 방학이라서 그런가? 아니, 자전거나 킥보드를 타면서 어, 너무 빨리 달려요. 그리고 횡단보도 차도가 이제 끝나고 차도와 인도가 이렇게 마주, 이렇게 맞닥뜨리는 그 골목길 같은 데가 있는데, 아, 좀 무섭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운전자들도 조심해야겠지만, 아, 진짜 움찔움찔할 때가 있어요. 근데 자전거라든지 킥보드 타시는 분들이 그런 차도와 만나는 곳에서는 속도를 좀 줄이시면서 운전하는 게 좋습니다. 사실 차는 보험을 하면 돼요. 근데 다치는 사람은 사람이거든. 어? 저번에 한번 봤어요. 킥보드가 확 부딪혀가지고 날아가는 거. 어, 근데 끔찍합니다. 끔찍합니다. 아무튼 킥보드는 절대 타지 마시고, 음, 위험합니다. 위험해. 아무튼 오늘 수요일 또 날씨가 덥습니다. 항상 물 자주 드시고, 더운데 런닝 하시겠다고 밖에서 뛰지 마시고, 뛰더라도 아침 혹은 저녁에 좀 대낮에 뛰셔서 열사병 조심, 다치, 열사병 겪지 마시고. 아무튼 오늘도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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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